하나님의 뜻이지만 이스라엘이 정치적 속국에서 벗어나는 그 순간까지는 그 속국의 삶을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참고 인내하면서 그리고 그 속에서 요구되어지는 의무와 책임을 다하면서 그러한 상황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빨리 깨닫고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자들이 가져야 할 신앙의 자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성경 속에서 가장 큰 고통의 삶을 살았던 요셉의 삶을 살펴보면서 요셉에게 일어났던 그 기나긴 13년이라는 고통의 삶은 요셉의 개인적인 잘못도 아니요 또 다른 사람들의 모함에 의해서가 아니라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의한, 그것은 요셉을 애굽의 총리 대신으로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사전 포석으로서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민족을 기근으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장엄한 연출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요셉의 창세기 마지막 장 50장 20절에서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신다니라는 그 고백 속에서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현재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불편하고 심지어는 불행한 일들이 그것이 나에게 원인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거나 비관하지 마시고, 혹시 그 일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원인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그 사람들에게 적오심을 갖고 해를 가하는 것이 아니라 이 상황이 하나님의 간섭과 섭리 가운데서 일어났다는 것을 믿으시면서 인내하시고 그 상황 속에서 주어진 의무와 책임을 다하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빨리 깨닫고 그 상황에서 빨리 졸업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원한다고 제가 지난달에 설교를 드렸습니다. 오늘은 동일 본문의 후반절인 하나님의 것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그래야 하나님께 그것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것은 바로 11조와 헌물입니다. 구약 성경의 맨 마지막 성경인 말라기 3장 8절에서 12절의 말씀을 한번 찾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말라기 3장 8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말라기 3장 8절에서 12절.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말라기 3장 8절입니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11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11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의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방금 우리가 읽었던 그 본문을 보면은 그 본문 속에서 하나님께서 대단히 화가 나 계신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화가 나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해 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도둑질했다고 화를 내십니까? 그렇게 반문을 했더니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나의 것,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것인 11조와 헌물을 도둑질했더라고 하나님께서 답변하시면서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저주를 받았다라고 그렇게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11조와 헌물은 내 것이라고 분명하게 지금 말라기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단순한 11조가 아니라 10절에 보니까 11조 안에 앞에 온전한이라는 그런 형용사가 붙어 있습니다.
온전한이라는 말을 다른 말로 바꾸면 정직한이라는 단어로 바꾸어 쓸 수가 있습니다. 정직한 십일조. 정직한 십일조는 조금의 거짓도 없는 십일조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자기가 노력해서 벌어들인 순수입의 10분의 1을 정확하게 드리는 것이 바로 온전한 십일조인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가끔 헌금 통계를 내다 보면 몇 센트까지 십일조 내시는 분들이 가끔 있었습니다. 나쁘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헌금 통계하시는 분들이 좀 귀찮습니다. 꼭 그렇게까지 정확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10분의 1을 계산하다 보면 몇 센트가 계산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반올림해서 조금 더 많이 내시길 바랍니다. 한 59센트 그러면은 1불 더 내시기 바랍니다. 조금 더 내셨다고 해서 십일조가 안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원래 10분의 1보다 적게 내지 마시기는 바랍니다. 초과하는 것은 좋지만 미달하면 그것은 이미 십일조가 아니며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고 하나님을 속이는 처사가 되기 때문입니다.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정직한 십일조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여기서 왜 그러면 하나님은 십일조와 헌물을 요구하시는가 하는 그런 질문을 해봐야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십일조와 헌물을 요구하실까요? 하나님이 돈이 필요해서 우리에게 십일조와 헌물을 요구하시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이 세상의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만물의 주인이 물질이 필요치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 보고 물질을 드리라고 하나님께서 요구하실까요? 첫 번째, 우리의 십일조와 헌물은 우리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표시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6장 21절에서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 네 마음도 있느니라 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바꾸어 말하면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의 보물을 투자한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정말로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면 너의 사랑을 구체적으로 보여주라. 그 구체적인 행위가 바로 우리의 십일조와 헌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제가 저희 아내와 결혼하기 전에 신학교를 다니면서 학원에서 영어 강사를 했었습니다. 새벽과 밤늦은 시간에는 학원에서 토플을 가르쳤고, 오전에는 학교에서 수업을 받고, 오후와 저녁에는 일반 사설 학원에서 죽을 똥 살 똥 모르게 열심히 강의를 해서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그때 저는 그런대로 잘 나가는 강사였기 때문에 수입이 꽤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아내를 만나기 전에는 저희 부모님을 위해서 그 돈을 다 썼습니다. 그런데 아내를 만나고 데이트를 하기 시작한 이후부터는 저희 수입의 거의 전부를 아내를 위해서 다 써버렸습니다. 그런데 조금도 아깝지가 않았습니다. 어떨 때는 비싸고 멋진 옷도 사주고, 어떨 때는 운동한 몸이라 몸도 튼튼한데 더 튼튼해지라고 보약도 지어주고, 어떨 때는 경치 좋은 곳에는 다 모시고 다니면서 제가 벌었던 돈을 아낌없이, 그리고 한순간에 후회도 없이 아내를 위해서 다 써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아내가 너무 좋았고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조금 더 아까워하지 않고 다 쓸 수가 있었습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신다면 수입의 전부도 아니고 수입의 10분의 1을, 다시 말해서 10개 중에서 하나를 하나님께 드리는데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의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십일조와 헌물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의 십일조와 헌물을 요구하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한 통로가 바로 십일조와 헌물이기 때문입니다. 말라기 방금 우리가 읽었던 3장 10절에 보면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라. 내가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않는지 시험해 보라라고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고 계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시험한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광야시대에 하나님의 능력을 시험하다가 죽은 사람이 부지기수였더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라기 3장 10절에서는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십일조를 통해서 복을 차고 넘치도록 주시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시험해 보라라고 하나님께서 도전하고 계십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십일조와 헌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을 주시겠다는 것을 확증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물질이 필요해서 우리에게 십일조를, 헌물을 요구하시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십일조와 헌물을 요구하시는 것은 그것을 종자로, 다시 말해서 씨앗으로 삼아서 엄청나게 부풀려서 다시 우리에게 돌려주시기 위해서 잠깐 동안 하나님께 맡겨놓으라는 것입니다. 요즘 은행의 이율이 checking account는 말할 것도 없지만 saving account 이자는 고작 1년에 몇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고작 몇 퍼센트가 아니라 몇십 배, 아니 몇백 배, 아니 우리 인간적인 산술로는 상상을 초월하는 배당금으로 우리에게 다시 돌려주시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신 겁니다. 그 약속을 붙드시고 물질을 드리시고 물질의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것은 바로 우리 자신들입니다. 이사야 43장 1절에 보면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세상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것이 아닙니다. 저들은 사탄의 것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구속받은 것, 구원받은 것 가지고는 하나님의 온전한 것이라고 하기는 아직 우리는 부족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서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가하니까라는 질문을 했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19절에서 쇳돈, 다시 말해서 세를 바치는 돈을 나에게 보이라고 요구하시자 데나리온이라는 동전 하나를 예수님께 보여드립니다. 데나리온은 고대 로마의 은화였습니다. 실버 코인이었습니다. 그 동전의 앞면에는 로마의 황제 가이사의 두상이 새겨져 있고 뒷면에는 로마 황제가 의자에 앉아서 정사를 관장한 모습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신성한 아구스도의 아들 디베로 가이사 아구스도라는 글이 새겨져 있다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동전을 보면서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고 그렇게 질문합니다. 이에 가이사의 것이라고 답변을 하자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고 그렇게 명답변하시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동전에 가이사의 형상이 새겨져 있고 가이사의 글이 새겨진 것을 보시고 그것은 가이사의 것이다 라고 단정을 지어 하신 말씀입니다. 제가 조금 전에 구원받은 것, 구속받은 것 가지고는 아직 온전한 하나님의 것이 될 수 없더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그 동전에 가이사의 형상과 글이 새겨져 있는 것이 가이사의 것으로 판명되듯이 우리 속에서 하나님의 형상이 새겨져 있을 때에만 비로소 우리는 온전한 하나님의 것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간은 창조될 때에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지음을 받았다라고 창세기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형상은 인간의 범죄로 말미암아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파괴되어 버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파괴된 형상이 회복될 수 있는 길을 하나 만들어 주셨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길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속을 받을 때에 이제 그 파괴된 형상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단번에 하루아침에 회복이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일생의 삶에 걸치는 작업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형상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형상에 대한 여러 가지 이론들이 있지만 저는 하나님의 형상은 바로 갈라디아서 5장 20절에 나오는 성령의 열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20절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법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과일나무를 심는 목적이 열매를 맺게 하려는 데 있는 것처럼 성령께서 성도들에게 구원의 은사를 주시는 목적은 성도로 하여금 열매 맺는 삶을 살게 하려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농부가 이른 봄부터 늦은 가을까지 땅을 일구어 씨를 뿌리고 김을 매며 비료를 주고 벌레를 잡아주면서 온갖 수고를 아끼지 아니하는 까닭은 가을에 익을 열매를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께서 성도들에게 구원의 은사를 주시며 위로하시고 보호하시고 격려하시는 까닭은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받으실 성령의 열매를 기대하시기 때문입니다.
만일 성령의 열매를 맺지 않는다면 어찌 땅만 폐하겠느냐? 그 나무도 도끼를 찍어버리시고 말 것이라고 성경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를 주렁주렁 맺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억할 것은 열매란 저절로 맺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구원의 은사는 선물로 우리가 그저 받지만 열매는 우리가 열매를 맺도록 힘쓸 때에 맺어지는 것입니다. 열매를 헬라어로 칼포스라고 하는데 이는 행동, 이득, 결과, 보수, 열매 등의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여러 가지 열매들을 말씀하고 있는데 회개의 열매, 입술의 열매, 전도의 열매, 의의 열매, 봉사의 열매, 평강의 열매, 빛의 열매, 여러 가지를 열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간은 특별히 성령의 9가지 열매를 간략하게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서 첫 번째는 사랑입니다. 기독교의 핵심은 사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신구약 66권이 하나님이 얼마나 인간을 사랑하고 계시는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입니다. 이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은 전 성경의 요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하나님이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우리 인생들을 사랑하고 계심을 확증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십계명도 첫 번째 부분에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라라고 그렇게 1계명과 4계명까지 말씀하고 계시고, 둘째 부분에서는 사람을 사랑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 네 마음과 뜻과 목숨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라고 요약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사랑장에서 고린도전서 13장에서 가장 귀한 것이 사랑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방언보다 귀하며 천사의 말보다 귀하고 예언의 은사보다 귀하며 모든 비밀과 지식을 아는 것보다 귀하고 산을 옮길 만한 믿음보다 귀하며 내 모든 재산으로 구제하는 것보다도 귀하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기 위해 그 몸을 불사한 것보다도 귀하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하며 시기하지 않으며 자랑하지 않으며 교만하지 않으며 무례히 행치 않으며 자기의 유혹을 굳지 아니며 성내지 아니하며 양심을 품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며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뎌낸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서 두 번째는 희락의 열매입니다. 성령이 맺게 하시는 희락의 열매는 세상의 희락과는 다릅니다. 세상의 희락은 물질이 많아지고 환경이 좋아질 때 느끼는 육신적인 기쁨을 이야기하나, 희락의 열매는 성령께서 성도들에게 맺게 하시는 영적인 기쁨이며 하늘의 기쁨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환경과 관계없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성령께서 주시는 내적인 기쁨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위하여 로마 감옥에서 옥고를 치르면서도 빌립보 교인들에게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서 세 번째는 평강의 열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니 곧 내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이 아니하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데, 어떤 상황에서도 근심하지 말고 마음의 평안함을 간직할 수 있는 것이 평강의 열매이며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을 쫓을 수 있는 것이 바로 평강의 열매인 것입니다. 네 번째, 성령의 열매는 인내의 열매입니다. 인내는 우리가 잘 알듯이 끝까지 견뎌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든 사람을 대하여 오래 참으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4절에서 말씀하고 계시며, 말세가 되면 모든 사람의 사랑이 식어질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겠다라고 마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성령 열매 다섯 번째는 자비의 열매입니다. 자비와 의는 상호 보완적인데, 자비가 없는 의는 무자비한 의가 되기 쉽고, 반면에 의가 없는 자비는 죄를 방조하고 죄의 노예가 되기가 쉽습니다. 이웃이 당하는 고통을 내가 당하듯 생각하며 친절을 베푸는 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자비의 열매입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라도 인자하심 같이 너희도 자비하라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령 열매 여섯 번째는 양선의 열매입니다. 헬라어로 양선을 아가토수네라고 하는데 바르다, 유익하다, 너그럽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양선의 열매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선을 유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므로 우리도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 열매 일곱 번째는 충성입니다. 히브리어로 충성은 아만입니다. 아만. 진실 또는 신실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충성은 변질하지 않으며 끝까지 지조를 지키는 것을 성경에서는 충성이라고 합니다. 목숨을 바치기까지 변질하지 않는 것을 충성을 의미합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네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리라 라고 예수님께서 약속하고 계십니다. 성령의 열매 여덟 번째는 온유입니다. 온유란 겸손, 친절, 부드러움을 의미합니다. 어떠한 사나운 물음에도 유순하게 대답하며 누구에게나 부드러운 마음을 간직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온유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아홉 번째 열매는 절제입니다. 절제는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지붕의 용무리와 같은 것으로서 아무리 좋은 자재를 가지고 아름다운 집을 건축했다 할지라도 지붕의 용무리를 제대로 덮지 아니하면 비가 새어서 집안을 망치는 것처럼 절제의 열매를 맺지 않으면 아무리 우리가 큰 은사와 여러 가지 열매를 맺는다 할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기 마음을 다스려야 하며 말을 삼가야 하며 우리의 행위를 절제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들이 우리 속에서 맺힐 때에, 그것도 풍성하게 맺힐 때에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것으로 불려지기에 조금도 손색함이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열매 맺기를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 열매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을 때 가능하다라고 요한복음 15장 4절 5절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불가능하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을 때에, 다시 말해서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끊임없이 그분과 교제를 할 때에 그 영의 영양분을 공급받을 수 있고 그리스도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 즉 성령의 열매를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열매를 맺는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것으로 비로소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라는 그 말씀을 가지고 여러 가지를 상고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의 상태로는 우리의 모습 속에 하나님의 형상과